그랜저 출고 대기 중인데, 아, 요즘 사건, 요즘 현대 사건 사고로 걱정입니다. 불 안 하네요 라고. 어코드 합으로 갈 걸 후회 중입니다. 어코드로 가면 더 고생할 수도 있어요. 네, 일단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노사장의 영상을 보고 비엠으로 계약을 했다. 축하드립니다. 근데 비엠더블유가 이제 이 정도 되면 비엠 코리아에서 좀 연락이 와야 되는데 비엠 코리아는 지금 노사장을 쌩 까고 있는 현실이죠. 참 이게 참 그래요. 어, 시승차라도 한번 내주시지. 아주 그냥 냉혹하게 쌩을 까고 있어요, 비엠더블유 코리아가. 김진웅님께서 만원, 이제 디젤 지옥 가나요? 근데 어제 뉴스자 보니까 그 유튜버들 중에 뭐 정치 성향 유튜버들이 슈퍼챗으로 뭐 하루에 막 팔백만 원도 벌고 그런다 그래요. 오늘 그거 보면서 뭐 거기에 대해서 비난도 많고 뭐도 많고 했는데 아, 살짝 빈정이 상하더라고. 어, 씨, 나는 라이브 존나 하는데 나는 슈퍼챗으로 많이 벌어봤자 한 삼만 원 버는데 <laughs> 나는 그럼 어떻게 된 거요? 아, 슈퍼챗 쏘지 말라고. 내가 뭐 지금 슈퍼챗 쏘라 그러는 건 아니잖아. 사람 마음을 얘기하는 거잖아. 나는 정당하게, 아니 정당이 아니라 열심히 영상, 광고 수익, 그 다음에 여기 노보스 개러지, 세차장, 쇼핑몰을 통해서 돈을 벌 거니까 부러우면 지는 거야. 나는 이미 패자네요. 아, 존나 부럽더라고요. 아주 그냥. 아니 내가 슈퍼챗 얘기했다고 또 이렇게 돈 쏘면, 아이 그럼 내가 또 어떻게 되는 거야, 내 입장이. 나도 그러면 똑같은 돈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뭐 이거 뭐 해야 돼? 뭐 춤추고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뭐 그 리액션 해야 돼? 아니 내가 이거 쏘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 아도 나도 뭐 그러면 뭐 레깅스 입어? 어떻게 뭐 오빠? 막 이런 거 해야 되는 거야? 어? 오빠? <laughs> 막 이렇게 하고 뭐 해야 돼? 누워? 아이 이러면 좀 그렇지. 아니 뭐 얘기했다고 또 바로 또 그래 사람들이. 그리고 그 지금 아우디 에이식 아니 티티 중고차 이렇게 리프레시하는 영상을 찍는데 고치려고 보니까 수입차다 보니까 오너분이 뭐 자기도 대충 자동차 공부를 좀 하셨어요. 이분이 공부를 좀 많이 했던 사람이더라고요. 관심이 많은 차에. 해보니까 대충 오륙백 정도 나올 것 같은 거야. 자기가 봤을 때. 앞으로 오 년을 더 탈 건데 최소한의 금액으로 최고의 정비를 하려면 어디를 해야 되냐. 노사장은 또 차주하고 미팅을 하고 밥을 먹었기 때문에 차주의 사연을 알고 차주의 자금 사정을 알아. 그리고 차주는 이 차를 갖고 여자를 만나. 여자가 아우디에 뿅뿅 한 거야. 근데 만약에 뿅뿅 문을 잠궜는데 사이드미러가 한쪽만 잠기는 거야. 가우다시가 사정없이 떨어지잖아. 아우디인데 사이드미러가 한쪽만 움직이는 거야. 한쪽이 안 움직여. 그러면 여자친구가 오빠 왜 사이드미러가 하나만 잠기는 거야? 어디 가서 발렛 맡겼는데 사이드미러가 하나만 접히면 얼마나 쪽팔려. 근데 돈은 한정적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사이드미러 못 고치잖아. 한쪽만 접히잖아. 그러면 접히는 쪽을 내가 또 망가뜨리는 거야. 아예 안 접히게 하는 거지. 그러면 안 쪽팔리잖아. 차라리 안 접히면 되잖아. 그런 식으로 차를 고치는 거예요. 삼백오십 안에서 이 차주가 이 차를 활용하는데 최고로 멋지게 만드는 거지.
그렇게 갈라고. 괜찮죠? 괜찮잖아. 노형 오늘 너무 멋지잖아요. 사랑해요 노형. 아, 여자가 아니면 저는 사랑을 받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칠판으로 언제 가세요? 지금 가겠습니다. 자, 여기 어, 이미 화면을 켜놨습니다. 형 화이팅 간다. 그때도 제가 얘기했지만 어, 여기 내가 왔을 때 여기다가 채팅창에다가 이상한 글 쓴 사람 채팅 차단당한 거 아시죠? 그 뒤로 저 그 사람 채팅 안 풀어주고 있습니다. 영원히 영원히 한 사 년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 년 정도 채팅 차단할 거니까 여기서 뒷담화 까다 걸리면 좆되는 수가 있다라고. 자, 신형 그랜저 어, 완전 홀라당 전소. 건질 게 없이 깔끔하게 다 타버렸다라고. 제가 알기로는 소방차가 칠 분 안인가 뭐 십칠 분 안인가 도착했다라고 하는데, 근데도 건질 거 없이 깔끔하게 홀라당 다 탔어요. 깔끔하게 홀라당 다 탔고 차주분이 너무나 의연하고 태연하게 옆에서 기념사진도 찍고 그 다음에 불나기 전에 모든 상황을 다 설명을 해놨을 때 누가 봐도 외부의 물리적인 어떤 거 없이 이 차주분은 아마 G 팔십의 화재를 뉴스를 보셨던 분인지 몰라도 화재가 나자마자 자기 차에 무엇 때문에 어떤 증상으로 불이 났는지를 바로 커뮤니티 사이트에 글을 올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이 그랜저는 무슨 필터라든가 외부적인 물리적인 어떤 이유의 이유가 있어서 불이 났다라는 기사가 없죠. 현재 신형 그랜저는 어, 이 점 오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이 엔진의 터보와 아, 프로그램 로직이 업데이트된 게 G 팔십의 이 점 오 터보에 들어간 엔진, 같은 계열의 엔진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렇게 차주가 불이 났던 이유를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들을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면 뭔가 석연찮은 부분이 있어요. 연료 쪽에 관련된 뭔가가 문제가 돼서, 왜냐면 이 차가 주행거리가 그렇게 많지 않단 말이에요. 거의 새 차나 다름없는데 그런 차가 이렇게 불이 날 때는 분명히 연료 쪽에 문제가 연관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어, 믿었던 너마저 그러면 땡땡땡 뗐다 이런 뜻이죠. 믿었던 너마저. 그랜저는 아, 조선의 베스트죠. 조선의 베스트인데 믿었던 너마저 그러면 뗐다 이렇게 되는 건데, 제가 저번 주에 지금 현대 쪽에서는 뭐 그렇게 입장 발표는 안 했는데 G 팔십의 화재에 대해서 현대자동차에 굉장히 우호적인 기사를 써주는 그쪽 언론사에서는 앞 트럭에서 떨어진 트럭의 에어필터 종이상자 때문에 마찰열에 의해서 불이 났다라고 하는데, 사실 마찰열로 종이상자에 불이 붙는 게 쉽지가 않죠. 그리고 아까 어떤 분이 써놨듯이 본넷 후드에 알루미늄이 전부 녹아서 후드의 형상 자체가 없어질 정도로 불이 세게 났는데, 알루미늄을 다 녹일 정도면 온도가 되게 높아야 되죠. 근데 에어필터는 형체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사실 엔진 블럭 일부와 뼈대를 빼고는 거의 다 녹아져야 되거든요. 거기에 앞에 있는 라디에이터도 다 녹아서 없어졌단 말이에요. 라디에이터 앞에 있는 에어필터는 안 녹고 그대로 형체가 있어요. 왜? 다른 것들은 다 녹아서 없어졌는데 에어필터가 얼마나 강한 소재길래, 혹시 이 에어필터가 화성 탐사선에 들어가는 그 소재로 돼 있나요? 티타늄? 뭐 이런 걸로 돼 있나요? 두랄루민? 뭘로 돼 있길래 다 알루미늄이 다 녹을 정도로 온도가 높았는데 이 에어필터는 안 녹고 그대로 있었을까요? 나는 이것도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제가 그날 저번 주에 라이브를 할 때 얘기했죠. 자, 그런, 그렇다고 우리가 믿을게. 대신에 다음에 또 다른 차에서 똑같이 불이 나면 어떡할래? 왜냐면 비엠더블유의 화재들은요, 오일이, 그러니까 이 차가 이지알 쿨러 쪽에 문제가 있었잖아요. 원인이 확실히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조사도 입장 발표를 하고 뭐를 개선하겠다 뭐가 있었단 말이에요. 사후 대책이 이루어진단 말이죠. 근데 이 경우는 만약에 종이 상자 때문에 이 차는 그래 불났다 쳐. 그 아주머니가 몰았던 그 차 첫 번째 불났던 거는 그렇게 쳐. 다음이나 이 그랜저 같은 거에 화재 원인을 못 찾으면, 왜냐면 얘는 디젤이잖아요. 이지알 쿨러에서 불이 나는 게 시연이 되고 가능성이 백 퍼센트 있단 말이에요. 다 그렇게 불이 났고 똑같은 점에 발화점이 있고. 근데 이거 그랜저나 다른 만약에 지팔공에서 불났는데 화재 원인을 못 찾으면 어떻게 돼? 웃기는 상황이 된 거죠. 굉장히 중요한 신차가 나오는데 불이 나는데 원인을 못 찾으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지금 다른 지팔공에서 불이 나면 안 돼요. 왜냐면 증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믿고 가야 되면 돼요. 근데 만약에 다른 지팔공이 불나면 어떡할 거냐고. 근데 하필이면 얘는 열이 많이 나는데 열이 덜 나는 똑같은 엔진의 기본 틀을 쓰고 있는 이 점 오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들어간 그랜저에 불이 나버린 거예요, 지금. 그랜저에 불이 났단 말이야. 어떡할 거냐고. 노사장이 바라보는 관점은 그거죠. 새로 나온 차들이 성능을 올려야 되고요. 연비도 올려야 돼요. 성능을 올리려면 열 에너지를 활용해야 되죠. 그러면 열나요. 열나죠. 그럼 열나요. 자, 그리고 연비를 상승시키려면 희박연소처럼 연료 분사량을 조절을 잘 해줘야 돼요. 그리고 연비를 올리려면 열 관리를 해줘야 돼요, 차를. 그러면 이때도 열이 올라갑니다. 내구성을 올리기 위해서, 이거는 사실 뭐 현대자동차가 내구성이 지금 좋다라고 증명된 게 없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말할 수 없는 부분이고, 전자장비가 많이 추가가 됐죠. 전자장비가 많이 추가됐고 냉각계통은 안 좋아졌어요. 냉각계통이 안 좋아진 이유가 뭐냐? 일단은 공기, aerodynamic, aerodynamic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예전 차보다 밀폐 공간이 많아지죠. 그 다음에 소음, 정숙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밀폐 공간이 많아졌어요. 밀폐를 많이 하면서 냉각계통이 안 좋아졌어요. 전자장비가 많아지면 얘 또한 열을 상승시키게 되죠. 그리고 연비 때문에 성능 때문에 열 에너지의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열이 계속 올라갔어요.
자, 전체적으로 엔진의 온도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현대자동차가 냉각계통의 기술이 좋냐? 이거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예전에 제가 늘 리뷰에서 말했지만 람보르기니를 폭스바겐이 인수를 했잖아요. 그리고 폭스바겐 안에는 아우디가 원래 있었죠. 가야르도를 개발할 때 아우디와 협력을 시켰어요. 폭스바겐에서는. 아우디도 프리미엄 슈퍼카를 만들려고. 그래서 아우디는 알파를 처음에 만들어 놓고 계속 불이 나요. 테스트 도중에 계속 불이 나는 거야. 왜? 냉각계통을 해결을 못해서요. 이, 이렇게 아우디도 이렇게 기술이 집약이 잘 돼 있고 돈 있는 회사의 지원을 받고 가야르도의 설계를 갖고 와서 알파를 만들었는데도 냉각을 해결 못해서 그래서 출시가 이 년이나 delay가 돼서 아주 늦게 나오죠. 차가. 냉각이 안 되면 차는 불이 나요. 엔진은요, 보통 사람들이 폭파 에너지로 가는다고 생각해요. 빵빵빵 터지는 게 아니에요. 엔진은 열 에너지를 활용해서 가는 거예요. 열 에너지를 얼마나 잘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자정, 자동차의 휘발유에 또는 디젤의 효율성이 나오는 거야. 열 에너지를 얼마나 활용하느냐. 그게 이꼬로 다 열이란 말이에요. 열. 열 관리. 열 관리를 잘 못했을 때는 신차가 불이 납니다. 신차에. 지금 현대자동차가 열 관리를 못해서 불난 거냐? 저는 모르죠. 제가 뭐 그 차를 가서 보기로 했어요. 국과수랑 같이 뭐 뜯어보기로 했어. 뭘 했어. 나는 모르죠. 내가 뭐 자격증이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내 말이 절대적이진 않다라는 거지. 리뷰어로서 이런 때 의견을 피력하는 거는 저는 당연하다고 봐요. 그러면 원인이 나오기 전까지는 뭐 우리가 그렇다고 뭐 음모론을 만들자 그랬어? 뭐 어디 뭐 외계인 들어가고 불 붙였다 그랬나? 아니잖아. 음모론이 아니라 우리는 정확하게 걱정을 하는 거고, 나는 늘 말하잖아요. 현대자동차가 잘 되길 바란다. 그리고 이제는 현대자동차 인터넷 대응팀이 나를 괴롭힐 게 아니라 나한테 와서 손을 내밀고, 자네 그동안 힘들었지. 자네 출퇴근하는 차 뭐 조용한 가솔린 타고 싶지 않나. 뭐 나는 이렇게 열려있는 마음이라고 하는데, 우리 정의석 수석 부회장님 필승! 내가 뭐 현대에서 그런 거 준다고 하면 받는 사람이잖아. 그죠? 받는 사람이잖아. 내가 뭐 그런 거 거절할 사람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의심이 이게, 이게 나가리 되는 거예요, <laughs> 지금. 왜냐면 이게 여기 써있네. 이러면 나가리다. 여기 딱 써있네. 나가. 하필이면 여기 나가리가 딱 써있네. 지금 되게 중요한 상황이에요, 현대자동차한테는. 제네시스가 지금 G 팔십만 나와? G 구십 나와, 신형. G 칠십 이제 업그레이드 되고 G 칠십 엔까지 나와. 지브이 팔십 나왔잖아. 곧 있으면 지브이 칠십 나와. 벌써 렌더링 다 돌아다니고 실내 인테리어 나와. 지브이 구십도 나와. 제네시스 브랜드 지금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현대자동차 어려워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지금 불나면 안 된다고. 나는 진짜 걱정이 되는 사람이지 나가리판을 만들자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그로를 끌거나 현대자동차를 비아냥거리거나 그러자는 게 아니고 정말로 현대자동차가 어뭉하게 대응하지 말고 나는 솔직해졌으면 좋다라는 거. 이래 이래서 이렇게 화재가 날 수 있는 이런 요소들이 있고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점검을 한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뭐 리콜도 이제는 뭐 비공식적으로 그렇게 하지 말고 대놓고 하고 국민과 또는 이런 정말 몸에 좋은 약은 입에 써요. 당신네들한테 아부하고 잘 보이려는 그런 좋은 말만 하는 그런 영상 찍는 사람들을 챙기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정말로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의 얘기도 좀 들어보고 다양한 환경에서의 자료 수집을 하시라는 거죠. 우리들이 다, 우리가 누구예요? 어? 우리 민족성이 강한 대한민국 국민들 아닙니까? 기업이 먼저 국민들한테 마음을 열고 소통을 하면서 인정할 건 인정하고 누가 뭐 그거 인정한다고 옛날처럼 뭐 리콜 때리면 막 우리가 뭐 이제 우리 국민의식이 얼마나 높아요. 이번에 코로나를 이겨내면서 우리 국민성을 보면 알지 않습니까? 이제는 좀 정책을 바꿔서 좀 투명하게 가고 그럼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현대를 공격하거나 그럴 마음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이런 것들을 그냥 물론 제가 뭐 전문가도 아니고요. 저보다 엄청 똑똑하고 많이 배우신 분들이 다 근무하시겠죠. 근데 이제는 은폐 엄폐보다는 좀 더 개방하고 공유하고 좀 얘기도 듣고 저는 그렇게 했으면 좋고, 저는요 지금 이 문제를 파악하고 있는 분들한테 열쪽을 먼저 점검해 주시고요. 냉각계통을 일단 푸세요. 냉각계통을. 그리고 저는 그래요. 아, 전자계통에 아까 어떤 분이 얘기했는데 보조 배터리도 그렇고 전자계통 쪽도 저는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제가 예전에 차장사 했을 때도 문제 있는 차들을 뭐 이렇게 보고 이런 자료들을 보면서 저도 나름대로 그냥 어, 데이터베이스를 조금이나마 갖고 있는 거죠. 제가 뭐 그런 사람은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해서 저는 빨리 이 국난을 현대가 잘 어, 헤치고 정말 좋은 브랜드가 되고, 그리고 일본 이겨야 되잖아. 우리 다른 건 몰라도 한일전만큼은 목숨 걸잖아요. 적어도 일본차 브랜드를 이겨야 될 거 아닙니까? 독삼사는 나중에 따라가더라도 일본만큼은 이겨야 되잖아요. 우리가 똘똘 뭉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제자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